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오늘 블루비치 호텔 바로 옆에 있는 카페에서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어서 만나러 갑니다. 블루비치 호텔 많이들 찾아주세요. 다낭 오실 때 편하게 쉴 수 있는 호텔입니다. 아, 옆에 스파 직원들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육원 갔다 왔잖아요. 우리 보육원 원장님. Hi. 이거 뭐예요?
I make this for all the Korean donors or any.
이게 옛날에 돈을 해외에서 송금 받으니까 뭐 5만 원 보내도 10,000원밖에 안 들어와. 막 세금도 떼고 되게 어려웠어. 그런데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 옛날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이 꽃 나무를 지금 심고 있어요. 그거에 도움 주실 분들은 우리 호텔 로비에다가 요걸 놔둘 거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뭐 만동이 됐던 이렇게 기부해 주시면 우리가 100% 보육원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적어놨고 한 달에 한 번씩이든 정확히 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숙객분들 중에 이런 분들 있다. 우리 방값이 너무 싸대. 아, 안 올릴 거야. 안 올릴 거고 방값이 너무 싸다 생각되시는 분은 그 차액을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아, 예. 우리 이거 로비에 갖다 놔요. 안녕하세요. <laughs> 가자. 아, 어디다 놔야 될까요? 이렇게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아이들을 돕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뭐 5,000동이 됐든 만동이 됐든 넣어주시면 제가 100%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Cảm ơn. Bye bye. 아, 그런데 아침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호텔에 지내면서 아침을 어디서 먹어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 왜냐면 우리가 조식 서비스가 없으니까. 근데 아침 6시부터 어마어마하게 맛있는 쌀국수집이 문을 여는데 우리 호텔에서 걸어갈 만 하거든. 다낭에서 제일 맛있는 쌀국수집 우리 보러 갈까요? 네. 출발! 여기 오토바이로 한 2분밖에 안 걸릴 거예요. 우리 호텔을 나와서 오른쪽으로, 호텔을 등지고 오른쪽으로 5분 정도만 오면 여기 브릴리언트 시푸드거든요. 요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회전으로 꺾어서 앞으로 가면 저쪽에 포틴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브릴리언트에서 한 3분 정도는 걸어 내려와야 되네요. 내려오시면 요 거리에 딱 포틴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주소 247번지 홍인길이고요. 여기에 맛있는 쌀국수가 있어요. 아침 6시부터 하고요. 그리고 여기 break time이 있는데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 사이에 요때는 안 돼요. 아침 6시부터 밤 9시까지 합니다. 뭐 보고 있어요? 어? 잠깐만. 아니 어떻게, 아니 나는 왜 이렇게 다르지? <laughs> 달라도 너무 다른데? 우리 들어가 볼까요? 와, 여기는 오픈 주방이에요. 오픈 주방. 안녕하세요.
자리를 한번 잡아볼까요? 요 안쪽에도 자리가 많고요. 와, 이거 꽈이다, 꽈이. <laughs> 요거 까베기거든요. 근데 이거 맛있어요. 까만. 아, 여기 말고 안에도 있어. 안에 가볼까? 엄청 넓지? 야, 시원하지?
시원해요.
여기가 에어컨이 지금 한 대, 두 대 밖에 없네? 그런데도 시원하네? 여기 조용하니까 우리 이쪽에 앉자. 내가 추천 좀 해줄까, 메뉴?
네.
메뉴 어마어마하게 많지?
네, 너무 많아요.
여기 오면 내가 항상 먹는 메뉴가 있어. 바로 나왔네. 소곱창 쌀국수.
아, 소스.
소자하고 대자가 있는데 소자하고 대자 차이는 곱창의 양이야. 나는 그래서 무조건 대자.
아,
저는 무조건 이거 먹습니다. 혹시 그리고 골라보세요. 여기 추천할 만한 게, 잘 보고 있어.
사장님.
이거야, 이거. 소갈비 쌀국수, 이거.
근데 너무 비싸요.
가격이 어마어마하지.
쌀국수 뭐,
길거리에서 쌀국수 15,000동, 2만동, 3만동, 뭐, 그 정도 하잖아.
그죠?
1,000원에서 2,000원 사이잖아. 근데 여기는 쌀국수가 한 7,000원, 8,000원, 8,000원. 와.
15만 원 정도.
근데 그만큼 잘 나와. 한국 사람들한테는 진짜 괜찮아.
진짜요. 사장님 이거 드셔봤어요?
난 먹어봤지. 맛있어. 근데 나는 매콤한 곱창 쌀국수가 좋아. 그럼 이거 한번 먹어봐.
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이슬이도 하나 골라봐요. 이거 뭔데?
사장님 이거 갈비, 이거 갈비하고
맛있겠어.
와, 이거 뭐야?
소반장 섞어서 나온 거죠.
한국식 갈비 쌀국수.
어,
이거는 이것도 나오고 곱창도 나오고.
섞어서 나왔구나.
이거 괜찮다. 나 이거 있는 줄 몰랐는데.
아니, 아까는 이거 봤어요.
그리고 그렇지. 아까 이거 봤잖아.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 무조건 뭐 드셔야 돼요. 이게 3,000동이니까 한 150원 되는 거거든요. 이거 한 사람당 하나씩 무조건 먹어야지.
네, 네,
아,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 뭐가 있냐면, 우리 남자분들 아침에 아니면 점심 때 소주 한 잔 해야 되거든. 소주가 진짜 그 어디보다 싸.
네.
소주가 처음처럼이 나오는데 99,000동, 5,000원밖에 안 해.
싸네요.
그리고 나 라루 좋아하잖아. 라루 2만 동. 대박이지.
아, 대박이에요.
대박이지.
다른 데는 보통 그 소주 하나면 뭐 13만 동, 아, 14만 동, 그 15만 동, 12만 동은 그냥 좋은데.
15만 동. 어디는 20만 동도 있어. 좋은데. 아, 잘 알아. 잘 알아.
<laughs> 라루는 보통 뭐 4만 동, 뭐 5만 동, 6만 동 팔 때도 있는데 너무 싸네요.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저렴한 데도 3만 동인데 여기는 라루가 2만 동에 진짜 처음처럼이 5,000원밖에 안 해. 대박이야.
와,
그리고 여기 또 그거 있어. 이거 가르쳐줘야 돼.
네.
짜다. 보리차, 보리차. 물, 시원한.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짜다.
네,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직접 갖다 먹으면 공짜야. 근데 시키잖아. 돈 내야 돼.
아, 진짜로요?
얼마? 억이잖아.
아, 이거요?
3,000, 요거를 시켜 먹으면 150원이고, 아, 난 이거 싫어. 그냥 내가 해 먹을래 그러면 아까 우리 <laughs> 밖에 저쪽에 나가서 갖다 먹어도 돼요, 여기.
사장님 여기 많이 가보셨구나.
<laughs> 나는 여기 많이 왔지. 여기 진짜 맛집 중에 맛집인데, 블루비치 호텔에서 가까워서 이제 소개를 진짜 해주려고. 아, 여기 1호점은 옛날에 촬영한 적 있어.
그래요.
저쪽에 한강다리 건너서 1호점, 2호점.
여기는 2호점이에요.
우리 그러면 요거 그대로 시켜볼게요. 저희 앞치마 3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메뉴판을 하나 더 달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 우리가 너무 가격이 있는 것만 시켜갖고 여기 또 너무 비싼 데가 아닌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 보면 5만 동짜리 일반 소고기, 그냥 우리가 먹는 소고기 쌀국수, 차돌박이 쌀국수는 55,000동, 그러니까 한 3,000원 정도짜리도 있습니다.
네, 좋았어요.
아침에 너무 푸짐하게 안 드셔도 되고요. 아롱사태 쌀국수 이런 것도 3,000원 정도 하고, 양진머리, 소고기 힘줄은 5만 동 2,500원짜리도 있고 하니까요.
5만 동짜리도 있네요.
요런 거 드셔도 된다. 그리고 제가 먹는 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스페셜하게 나오는 거다라고 보시고, 아침에 오시면 아침 6시부터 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서 먹지 고민하지 마시고 블루비치 호텔 숙소에 계신 분들은 그냥 여기 걸어오셔서 아침에 산보 아침에는 걸을만 할 거야. 안 더울 거야. 아침 6시는. 그래서 여기서 식사하시면 되고, 손목 줘봐요. 손목. 봐봐. 이거 있지. 우리 다낭 이쁜이 파워링. 우리 이따 가면서 한번 물어보자. 이거 차고 온 사람들 10% 할인해 줄 수 있어요? 한번 물어보자.
네.
물어보고 된다고 하면 대박이고, 아니면 말고.
대박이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집이 옛날부터 유명했지만 내 영상 60만 분 정도 나온 게 있거든. 그것 때문에 진짜 많이 도움됐고, 이 사장님이 항상 나한테 고맙다고 고맙다고 그랬거든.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자.
네.
예? 왔다 왔다. 와, 세 개 같이 왔다. 가만있어 봐. 왕갈비에 이게 내 거야. 이게 내가 맨날 먹는 거라서 알아. 와, 이 비주얼 봐. <gasps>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양이 너무 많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지. 와, 이게 왕갈비. 그리고 이거는 왕갈비에,
대파.
많아요.
대파.
아, 대파, 파가 많아서 더 맛있어요. 우와.
사장님 이거 너무 커요, 갈비.
갈비 너무 커. 우와, 야, 여기 갈비에 살이 너무너무 많다.
네, 너무 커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이거 직원들이 다 발라준다?
아, 그러네요. 아.
우리 꽈이 3개 시켰어요. 꽈이 아니야? 꽈배기, 꽈이.
Quẩy.
야, 똑같아. 아, 근데 어떻게 얘기해요? 잡아? 꽈이.
네, quẩy, quẩy.
꽈이?
Quẩy.
살짝 놀래야 되네. 꽈위? 꽈이 주세요. 꽈이.
생각 보다 맛있어요.
아니.
먹어봤잖아.
<laughs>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맛있게 보여요.
보여요.
알겠어요. 우리 이거는 유튜브를 사실적으로 얘기해야 돼. 먹어보고 얘기해줘요. 먹지도 않고 맛있어요. 맛있어 보여요. 오케이.
네, 맛있겠어요.
예, 이거 앞치마 해야 될 거야. 조심해요. 예.
네.
<laughs> 잠깐만. 야, 아침.
아, 진짜 촌스러워, 사장님.
<laughs> 왜 이리 촌스러워.
아, 앞치마 사용할 때.
앞치마 사용할 때.
네, 오케이.
아, 요리사처럼 보여요.
네요. 아, 보여요.
요리사.
네.
아니, 야도 여기다 넣는다. 그 양쪽에다가 끼워야 돼, 끼워야 돼.
여러분. 이거 어렵네.
<laughs> 되게, 야, 앞치마 입는 걸 이렇게 어려워해. 아, 이게 바로 꽈위예요.
quẩy.
꽈이. 깜짝 놀라야 돼. 꽈이예요. 이게 바로 꽈이. 맞지?
다시, 다시.
꽈이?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꽈이입니다. 근데 꽈이 먹는 방법 가르쳐줘야 돼. 이거 진짜 이렇게 딱 나오는데 보통 다 이렇게 나와. 신기하더라고. 항상 이걸 바늘로 싹 쪼갠 다음에 내려놓고 베트남 사람들은 보통 이거를 국물에다가 듬뿍 찍어서
아.
먹방 quẩy.
맛있어. 근데 이거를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아. 아, 이거 저 안 먹어봤어요, 사장님.
근데
진짜로요. <laughs> 진짜 안 먹어봤어요.
베트남 사람 이거 안 먹어봤다고?
저 안 먹어봤어요. 저는 안 먹어봤어요.
촌사람이네.
<laughs> 진짜?
저도요.
저도요. 아, 진짜?
네,
아, 한국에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그 맞죠?
그 뭐지? 누가 방금 아니 뭐지? 쌍쌍바.
그런 거 응, 이렇게 하고 막.
몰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야, 그 아이스크림을 알아.
잘 먹겠습니다.
그럼 이거 지금 처음 먹어보는 거야?
맛있게 드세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진짜 처음이에요.
저도요, 저도요.
뭐 이렇게 촌스러운 사람들이 있어.
좀 촌스러워요. 아, 근데 괜찮아요.
아, 그죠? 괜찮아. 괜찮아, 뭐.
응. 이거 맛있어. 난 좋아해 이거.
신기하네. <laughs> 베트남 사람들이 와. 요것도 먹고 우리 쌀국수 먹어보자.
네.
고추.
후추, 후추. 아, 이거 많이 잘못했다. 여기다 그거 안 줬어.
뭐가요?
레몬하고 그거 고추 안 줬어.
맞네요.
그거 넣어야 돼. 아, 안 되겠네, 안 되겠네. 그렇지. 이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은 또 요거를 요렇게 짜서 보통 먹죠. 맞아요? 베트남 사람들 맞아요? 아, 이
이런 거는 해봤어요.
<laughs>
아, 해야 해요.
아, 해야 해요. 요거는 또 해봤구나. 아, 촌스러운 베트남 사람, 응애한 촌사람들.
아니요.
어.
도시 사람이에요.
알겠어요.
근데 그거 알아서야 돼요. 이거는 북쪽 사람의 그 쌀국수 먹고 있을 때는 무조건 같이 먹는데 저희 쪽은 이거 같이 안 나와요.
잠깐만, 나 말이 좀 이상한데 북쪽 사람들은 이걸 먹는다며. 북쪽 사람이야.
중간 쪽이에요.
아, 야,
중복.
중북부야, 중북부. 알겠어요. 아주 그 넘어가면 하노이 쪽 넘어가면 이걸 먹고.
네, 맞아요.
아, 그 정도 북쪽은 아니다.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 고추 나오는데요. 고추가 어마어마하게 맵습니다. 근데 요거 조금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저는 매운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도 이걸 이렇게 먹어요. 맛이 완전히 달라져요.
매운 거 안 좋아하실까요?
매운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거 이미 매운 거 같은데요.
근데 이게 이렇게 넣어야 매콤해. 와. 근데 이거 먹으면 큰일 나요. 먹으면 딸꾹질. 너무 매워서. 맛있게 먹자요.
잘 먹겠습니다.
어때요?
쉬어요.
셔요. 셔다고. 아, 그거를 <laughs> 이건 레몬을 너무 많이 뿌려서 그런 거지. <laughs> 아, 나 진짜. 야, 이래갖고 우리 먹방 어떻게 찍어?
레몬.
레몬 다음부터 조금만 넣어. <laughs> 넣었어요.
노아.
조금만 <laughs> 넣어서 먹어요.
태국 음식
맛있지? 맛있지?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추천한다고. 근데 애들하고 오거나 매운 거 싫어하신 분들은 요 갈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고기를 넣어서 먹어. 왜냐면 너무 차가워져. 이렇게 넣어서. 그러면 또 맛있을 거야.
갈비 넣어서 갈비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걸 넣어서 먹으면 맛있지? 부드럽고. 이 고기 맛있다니까. 그러면서 하나 또 이렇게 <laughs> 뺏어 먹는 거지.
먹어봐. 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응. 근데 이런 고기 들어간 거 치고 14만 9천 동? 아무튼 나쁘지 않은 거야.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여기는 곱창이 살아있어요. 근데 곱창만 있는 게 아니라 곱창에다가 기본적으로 소고기들 있죠. 소고기 이렇게 넣어줘요. 와, 고기도 많이 넣어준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근데 사장님 고수 드실 수 있어요?
고수? 나 고수 못 먹지. 아, 여기 있잖아. 고수가 안 들어가. 근데 고수를 먹고 싶어 하면 고수를 따로 시켜야 돼. Em ơi. 여기 되게 편해. 고수 주세요. 고수. 예, 고수 주세요.
스티커 나와요.
고수 씨, 야, 뭐야, 바로 나. 뭐 어떻게 남의 테이블 가야 되는 게 그냥 나와버렸어. 고수가 베트남 말이 아니잖아. 근데 알아들어. 고수 주세요. 그러면.
Same same.
고수.
고수.
응, 고수.
고추.
이거는 고추. 고추.
고추.
후추.
그냥
아, 헷갈리겠다. 아, 고추, 후추, 고수, 소주.
소주.
참이슬.
참이슬. 알겠어요.
아, 그리고 저는
이 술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알고 있어.
뭔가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알겠어요. 와, 고수 엄청 싱싱해 보인다. 아, 요렇게 먹는 거라고? 아니, 한국 분들 중에서도 고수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 밥 먹다 말고 뭐 하세요? <laughs> 뒤에 온 손님 중에 잘생긴 남자 있어? 왜 그래? 어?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이상한데? <laughs> 갑자기 이상한데?
이따가
이따가 사용하려고? 알겠어요. 와, 잘 먹었어요?
네, 너무 잘
나 다 못 먹었어. 남겼어, 남겼어. 근데 우리 사장님한테 요 얘기 좀 해봤어요? 어떻게 해주기로 했어? 사장님, 이거 갖고 오면 10% discount 오케이? Ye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이 다낭 파워링 차고 오시고 요걸 계산할 때 딱 보여주시면 10% 할인. 감사합니다. Cảm ơn. 감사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물어보겠다. 이거는 어디서 구하냐고. 블루비치 호텔 로비 오면 이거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예, 우리 투숙객분들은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이거 하나 차서 출발하시면 돼요. 우리 영수증 주세요. 이거 10% 할인. 오, 바로 10% 할인 됐어. 오, 10% 할인 받아갖고 39만 2,400. 오, 좋아, 좋아, 좋아. 예. 여기요.
우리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Cảm ơn. 가자. 감사합니다. 와, 이거 사람 엄청나게 많다. 와. 단체 단체가 들어와갖고. 와, 감사합니다. 와, 맛있게 먹었어요?
네, 맛있게 먹었어.
어, 지금 보니까 좀 비슷해 보이네. 이제 좀 비슷해 보이네. 어, 좋아, 좋아.
재미있어요. 재미있어요. 재미있어요.
재미있어요. <laughs>
아, 언니 예쁘네요.
언니 예뻐. 어, 그렇지, 있지, 있지. 우리 오늘 먹었던 곳은 이름이 퍼틴 하노이이고요. 우리 호텔에서 아주 가까운 홍인길에 있는 곳에서 식사했습니다. 우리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낭에는 맛집이 진짜 진짜 많습니다. 퍼틴, 홍인.